안녕하세요. 리솜에듀입니다. 이번 시간에 진행할 문제풀이는 순서배열입니다. 순서배열 유형에서 가장 신경 쓰고 봐야 할 부분은 기능어입니다. 기능어란 지시사, 대명사, 접속사를 일컫는데요. 이전에 언급한 말을 다시 이야기할 때, 문장과 문장을 이어줄 때 쓰이는 표현들입니다. 자, 그럼 제가 준비한 지문을 기능어에 유의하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. 모방을 단독 행동이라고. 그러나 많은 상황에서 일반적으로 엄마와 아이의 교류에서 성공적인 모방을 성취하는 것은 좀 더 협동적인 일이다. 첫 번째 문장에서 주인공은 바로 이미테이션입니다. 그리고 속성은 단독 행동 정도가 되겠네요. 그러나 두 번째 문장에서 however라는 연결어로 인해 주인공이나 속성이 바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겠습니다. 그래서 보았더니 주인공은 그대로인데 속성은 단독 행동의 반대 의미인 협력적인 일이라고 말합니다. 아, 그러면 이 주어진 문장의 주제는 결국 두 번째 문장 모방은 협력적인 일이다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 해당 문장에서 이어지는 문장을 찾아야 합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 첫 문장을 해석할 때 기능어를 잘 의식하며 읽어주어야 합니다. 거기에 무조건 주어진 문장 다음 문장을 찾으려는 강박에서 벗어나야 합니다. 다음 문장을 못 찾아도 괜찮습니다. 오히려 B 뒤에 C가 와야 한다와 같은 ABC 순서를 먼저 찾아도 우리는 선지를 소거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어찌되었건 일단 첫 문장은 모두 읽어야지 어느 정도 흐름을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바로 A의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가 바로 나오네요. 이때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so 뒤에 결과가 나오니까 so가 주어진 문장의 다음 문장이라면 주어진 문장은 A의 원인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걸 잘 생각하시면서 그래서 그 모델에 네가 성공적으로 나를 모방하고 있어 라는 표시는 전형적으로 모방하는 사람의 나는 너를 성공적으로 모방하고 있어 라는 표시와 만나게 된다. 자, 이 문장이 결과인데요. 주어지는 문장과 잘 이어지는 것 같나요? 전혀 아니죠. 주어진 문장은 모방에 대해 정의를 내렸을 뿐 모델과 모방자의 표시가 만나게 되는 원인은 전혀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러면 순서대로 내려가서 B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모방되는 그 사람, 모델은 설명하는 사람이 된다. 그리고 웃고 격려함으로써 모방자의 노력을 촉진시킨다. 자, B의 첫 문장은 설명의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모델에 대해 정의를 내리고 해당 모델의 역할을 소개합니다. 글의 도입 부분과도 같죠. 그렇다면 주어진 글의 다음 문장인지는 C를 보고 판별할 수 있겠지만 확실히 A보다는 앞서 나와야 하는 그림은 확실합니다. 그러면 먼저 1번과 4번은 소거를 해주고 C로 내려가 한 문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성공의 인정 표시는 아마도 웃음이나 눈맞춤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. 자, C도 주어진 문장 다음에 이어질 수 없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유는 성공의 인정 표시가 C글 이전에 이미 한 번 언급되었기 때문입니다. 이러한 인정의 표시라는 건 앞서서 인정의 표시를 보여줬고 그 표시의 방식에 대해 이 글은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면 무조건 주어진 문장 다음엔 B가 오는 게 맞겠네요. 그럼 A가 먼저냐 C가 먼저냐는 B를 모두 해석하고 그 뒤에 어울리는 문장을 찾아주시는 게 빠릅니다. 그럼 B의 두 번째 문장부터 천천히 해석을 해보시면 심지어 그런 도움이 필요 없는 모방이 쉽게 가능한 상황에서조차도 모델은 성공적으로 모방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그 모방자에게 이러한 것을 다시 표현할 것이다. 이 마지막 문장을 받을 수 있는 것이 바로 C가 되겠네요. 이유는 모방자에게 성공적으로 모방된 것에 대한 표시를 C 첫 문장에서 성공의 인정 표시라고 바꿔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바로 답을 3번으로 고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린 C와 A가 어떻게 이어지는지도 확인하고 가면 좋겠죠. C의 마지막 문장을 살펴보면 게다가 모방하는 자는 그의 모방이 성공적일 때를 알게 될 것이고 비슷한 성공의 표시를 하게 될지도 모른다. 바로 모델의 성공했다는 표시와 모방자가 성공했다는 표시가 만나게 되는 이유가 되겠네요.
드디어 2023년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수능이 끝이 났습니다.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. 수능이 끝이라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게 아니니까요. 모두들 고생하셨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궁금하거나 해석이 잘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